원장님 안녕하세요, 원장님.
네.
아, 이 시간 왜 저한테 왜 금천저널 왜 찾으셨어요?
아니, 심 대표가 여기 금천구에서 고생도 많이 하고 여러 사람을 위해서 고생하는데, 예, 심 대표 그 밴드에 예, 회원들이 많은데 내가 조그마한 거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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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원화랑이란 것은 여기 여러 사람 화가들이 모여서 예, 고객 여러분께 많은 화가들을 소개하고 많은 화가들 그림을 구매하여 입사하고 내가 밴드에 올려줘서 그 회원의 한 사람이라도 여러 사람 줘야 하는데 오늘만큼 한 사람 내가 특수하게 심 대표.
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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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아, 어떤 그림이에요, 원장님?
아, 여기 미, 네.
아, 이거, 어, 지금 이거, 이거, 이거 지금 직접 그리신 거예요?
아, 내가 그리고 아주 많은 화가, 예, 애들도 좋아하고 주방에다 참 걸면은.
예. 아, 예. 예. 알겠습니다.
네.
원장님, 이거, 이거, 그럼 어떤 분한테 가, 이거 선물로 갔으면 좋겠어요? 어떤, 누가, 어떤 사람이 가져갔으면 좋겠어요?
아니야, 심 대표가 알아서 해야지 내가.
아, 알겠습니다.
예.
원장님, 그러면 이번에 그 사무실 이전하잖아요.
바로 앞으로 여기 방미삼거리 버스장 바로 앞으로 가요.
밤, 그러니까 케이티 전화국 옆에 있는 거죠.
거기 못 가지. 버스 저, 방미삼거리 버스 정류장 바로 앞이니까.
못 가서. 방면 삼거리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.
예, 파리마켓 옆에
그러면, 그러면 원화랑이라고 간판을 거나요? 어떻게?
간판도 걸고 그림 경매, 원 그림 경매장이라고.
경매장이요?
예.
언제부터 운영하시는 거예요?
저 내일 또 우리 원 그림 경매장이 나가죠. 토요일 날 일곱 시부터.
예, 예. 네, 알겠습니다. 이 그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
예.
여기 원화랑 경매장에서 원장님께서, 화백님께서 이게 이 그림을 금천 저널 지역신문사 밴드 회원들에게 한 명을 골라주라고 이렇게 이, 이 그림입니다.
예. 예, 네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전달하겠습니다.
어, 한 몇 점 올려줘야 하는데, 예, 제가, 제가 이제 앞에 지금, 예, 네, 감사합니다.
예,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원 경매장은 많은 화가들이, 예, 한 이십 명이 동참해서 여러 그림들을 소개하고 있어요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여기 오시면 착한 가격으로 또 직접 오시면 제가 또 우리 심 대표 회원들은 제가 아주 예, 착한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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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착한 가격. 예, 알겠습니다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사진. 야, 이 그림입니다.
네, 네, 그냥,
이 그림 마음에 드신 분들 저희가 이제 내일 오늘 저녁에 다 올릴 거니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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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
이 그림 잘 받으십시오. 이 그림의 주인을 찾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